오늘은 창세기 21장 1절로 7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517년 10월 31일 마르틴 루터는 비텐베르크의 캐슬 처치에 95개조 반박문을 써붙이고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이 개신교 프로테스탄트의 시작입니다. 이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배경 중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제지술과 인쇄술의 발달로 인한 성경의 보급입니다. 이전에는 성당에서 신부들이 읽어주는 것을 그냥 성도들이 그대로 듣기만 했고, 사제가 아니면 감히 하나님 말씀을 직접 보는 것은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평신도들이 하나님 말씀에 대해 깊이 있게 공부하고 알아가기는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지술과 인쇄술이 발달되어서 이 성경이 보급이 되고 독일어와 영어로 번역되고 각 나라의 모국어로 성경이 보급되면서 이제는 신분에 관계없이 누구나 하나님 말씀을 자유롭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종교 개혁을 가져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지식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아는지 모릅니다. 중세시대까지는 생각할 수도 없었는데 이제 평신도들 중에서도 목사님들보다 성경에 대해 더 잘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무신론자들 중에서도 성경과 신학에 대해 지식적으로 신학자들보다도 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과거에 비해 이렇게 지식적으로는 엄청 성장을 해갖고 많이 알게 되었지만 그것을 마음으로 오히려 반대로 지식이 없을 때보다도 그것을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저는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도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니고 신앙생활을, 믿음 생활을 오래 했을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저 말씀이 진짜라는 그 확신이 없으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응답과 기적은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그것을 지식적으로 배경에 대해서 그 뜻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지라도 그것은 학문적인 것으로 그치는 것이지 그 기적, 하나님의 이적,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은 일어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저거는 믿음 좋은 딴 사람들 얘기다, 나와는 무관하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지금도 동일한 신실하심과 능력으로 역사하시며 그를 경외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약속을 믿고 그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역사를 체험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그 약속이 마침내 실현되는 내용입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창세기 12장 1절 2절 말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이 그 창세기 12장 1절 2절 말씀에 그 최초의 약속을 받고 갈대아 우르를 떠난 지 벌써 25년이 되었습니다. 이 25년 동안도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거듭해서 확인시켜 주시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100세, 사라는 90세 되었을 때 마침내 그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럼 그 약속이 성취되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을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십니다.
본문 1절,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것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얘기했다 또 기분이 달라지고 형편이 달라지면 그것을 하신 말이 그냥 빈말처럼 그냥 다시 접고 그러시는 분이 아니시죠. 번복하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은 상황에 따라 번복하고 말을 뒤집고 거짓말을 하지만 하나님은 한 번 하신 말씀을 거두지 않으시는, 번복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라는 127살을 살았습니다. 평균 수명이 약 80세인 요즘 사람들보다는 확실히 오래 살았지만 그래도 사라가 생리조차 끊긴 90세의 할머니 노년 시기에 아들을 낳은 것은 사람의 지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라조차도 자신이 아들을 갖게 된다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속으로 웃었습니다. 창세기 18장 10절로 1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사라가 비웃죠. 하나님 말씀을 듣고 <clears throat> 이거는 우리 이성으로 생각할 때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하고 웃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이성과 자연의 순리를 뛰어넘어 사라로 하여금 출산케 하심으로 당신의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본문 창세기 21장 3절로 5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여러분, 우리 사람은 우리 지식적으로 상식적으로 불가능하면은 믿지 않습니다. 또 설령 약속을 받았다 해도 그 기간이 너무너무 길어지면은 오래되면은 지치고 잊어버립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도 그 자식, 아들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실현되는 기간이 너무 길어지자 그것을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순간에 다 믿을 때는 안 주시다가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 약속을 성취시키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야, 하나님이 이왕 주실 거 속 시원하게 딱 바로 주시지 왜 그렇게 애간장을 닳게 해놓고 주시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게 하실 때도 바로 무너뜨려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엿새 동안 매일 한 번씩 여리고 성 주위를 돌며 제7일에는 7번 돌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렇게 총 13바퀴를 돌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일주일 동안. 바로 지금 가서 정복하고 싶은데 일주일을 그렇게 이해할 수 없는 빙글빙글 도는 거를 시켰죠. 이것은 사람의 이성으로 생각할 때 너무나 답답한 기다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여리고 성이 열리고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자녀 출산의 약속 성취도 약속을 주신 지 25년이 지나서야 그것이 성취되었습니다.
사람이 화장실 갈 때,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만약 약속을 주신 게 바로 너무 쉽게 성취되었다면 아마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이제 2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그들이 이제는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하다. 하나님께서 그때 그냥 기분이 좋으셔서 빈말을 하셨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할 때 비로소 이삭을 출산케 하신 것은 그 성취가 그들의 노력이나 능력의 결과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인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또한 그 자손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언약의 후손임을 명백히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답답하십니까? 진로가 답답하고 나에게 닥친 문제가 답답하신 분 계십니까? 여러분의 길을, 여러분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의 때를 인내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완벽한 순간, 완전을 채우시고 그때 주시려고 채우시고 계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성급함으로, 자기의 불신앙으로 중간에 일을 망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계속해서 자식이 없게 되자 하마터면 자기의 종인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삼을 뻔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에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때를 믿고 하나님의 뜻에 여러분의 문제를 맡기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여러분의 약속을, 여러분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둘째, 하나님은 슬픈 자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라는 자녀를 생산치 못하여 그녀의 종으로부터도 멸시를 받았으니까 여자로서 그 마음이 얼마나 괴롭고 정말 죽고 싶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을 탄식과 울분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라의 부르짖음을 외면치 않고 그녀에게 이삭이라는 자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은 웃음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인데 하나님께서 슬픔과 고통을 웃음과 기쁨으로 바꿔주신 것입니다. 본문 6절 말씀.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사라는 원래 후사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속으로 웃었습니다. 그것은 자식을 생산할 수 없는 자신의 형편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라는 지금 이삭을 낳고 기쁨에 겨워서 웃고 있는 것입니다. 7절 말씀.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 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부인 사라가 자식들을 먹이겠다고 젖 먹이겠다고 말한 것처럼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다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슴도치도 지 새끼는 이쁘다는 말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나이에 자식을 낳아도 이쁜데 지금 도저히 불가능하고 자식을 포기한 상태에서 노년에 낳은 아들이니 그 아들이 얼마나 이뻤겠습니까? 남들은 인정하지 않아도 세상에서 가장 이쁜 게 자기 자식이라 그러죠. 지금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 노년의 아들, 늦둥이 중에 늦둥이인 이 이삭을 보면서 보고 또 보고 이쁘고 생각만 해도 좋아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미친 사람처럼 하루 종일 웃고 다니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30편 11절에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라고 찬양합니다. 또 이사야 선지자도 이사야서 51장 11절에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에 있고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세상에서 고통과 근심과 슬픔 가운데 계신 분이 있다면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사라의 고통을 기쁨으로 바꿔주셨듯이 여러분의 고통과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셋째, 이삭의 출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의 예표라는 것입니다. 약속의 자손 이삭의 출생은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궁극적 언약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이삭의 출생과 그리스도의 출생이 모두 미리 선포되었다는 점과 하나님의 정해진 때 출생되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둘 다 사람들의 이성을 뛰어넘는 출생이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이삭의 출생과 예수님의 출생은 둘 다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준 출생이었습니다. 이삭의 출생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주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은 모든 인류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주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로 인해 신음하며 고통받는 인생을 구원하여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0절에 기록되었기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러분, 정말 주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시고 영생의 그 선물을 주신다는 믿음이 확실한 사람은 너무나 기뻐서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하루 종일 웃고 기뻐하며 다닐 것입니다. 어떠한 슬픔 가운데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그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마음이 좀 이렇게 다운될 때마다 부르는 찬양이 있어요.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생입니다. 인류 역사상 어떤 위대한 사람도 어떤 위대한 종교도 해결하지 못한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에게 정말 영생의 소망과 확신이 있다면 이 땅에서 이별과 슬픔과 사망이 결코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실 이러한 영생에 관한 말씀을 몰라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의 원인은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으로 받은 이 약속, 천국에 관한 약속을 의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고 약속이 지체될 때 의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소망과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시편 89편 34절 35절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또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5장 18절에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때 이삭을 낳았듯이 우리의 모든 고통과 슬픔은 기쁨과 웃음으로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됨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삭을 낳았듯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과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